여러분 있잖아요. 최근에 있잖아요. 우리나라에 마리 앙뚜아네트가 있었던 것 같잖아요. <laughs> 미안합니다. 응? 테레사 여제의 딸이고 오스트리아 테레사 여제의 딸이고 나름 아름다웠다는 마리 앙뚜아네트를 내가 지금 누구한테 비교하는 걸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니, 그 막 좋은 옷에 환장했었던 어떤 누군가 이렇게 춤은 이렇게 추고 좋은 옷은 마구 사입고 싶어하는 그런 어떤 사람이 살고 있었잖아. 어디에? 청와대에. <laughs> 청와대에 살고 있었잖아요. 청와대. 여러분 이거 보실까요? 청와대 26일부터 청와대 본관 실내도 개방한다. 침실 드레스룸까지 개방한다. 이야! 여러분 여기 누가 살던 데죠? 직전에 이게 마지막으로 여러분 마지막으로 여기에 살던 사람이 누굽니까? 응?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전지적 문재인 부부 시점에서 생각을 해보잔 말이에요. 얼마 전까지 내가 살던 집이야. 얼마 전까지 내가 살던 집이고 내 빤스가 걸려 있었던 집이야. 그런데 그 내 빤스가 걸려있던 서랍마저 세상의 구경거리가 되는 거지. 이거 기분 더러울 거야. <laughs> 이거 아마 제가 그래요. 문재인 부부 입장에서는 아주 그냥 진짜 빤스까지 털리는 기분 다 털리는 아주 더러운 기분 들 거란 말이지. 어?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가가지고 그럼 여기서 가가지고 뭐라고 했어요? 지금 청와대 갔다 오신 분들이 다 그러는 거 아니야. 우와! 진짜 궁궐이었네 이러고 있잖아요. 방문하신 분들 저는 아직 안 갔는데. 그렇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그러잖아요. 이 궁궐 같은 데 가면 이렇게 이러고 살았단 말이야. 이것들이 여기서 이러고 살았어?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문재인 그리고 민주당 니들 생각해봐. 박근혜 대통령이 뭐 옷방이 어쩌니 거울방이 어쩌니 뭐 니네가 난리를 쳤잖아. 근데 뭐 박근혜 대통령이 거울방 우리가 봤어? 보여준 적이 있어요? 없죠. 그렇죠. 그래서 아니 진작에 니네가 청와대 이전한다고 해놓고서 이전 안 했으니까 그때 이전을 했으면 야 박근혜가 여기서 이렇게 살았었단 말이야 하고 사람들이 손가락질 했었을 텐데 들어가 보니까 좋아서 거기서 민기적거렸잖아.
윤석열 대통령은 어떻게든 용산에 밀어붙여하고 청와대 안 들어가고 용산에 가서 여기는 일할 수 있는 공간이 아니야. 그래놓고 니들이 막 욕을 있는 대로 국가의 혼란이니 뭐니 했는데 국민들이 가서 보니까 이거는 근대 민주주의 국가의 직무 공간이 아니라 무슨 궁정이었다고 지금 사람들이 다 느끼고 있어. 그래서 어머, 여론이 돌고 있잖아요. 윤석열 대통령 그래, 야 여기는 이렇게 살다 보면 다 사람이 이상해지겠다. 저렇게 일하는 공간인 국방부 청사 가가지고 저기 대통령실로 만들어 저렇게 일하는 거 낫네. 민주주의 국가의 집무실이 이게 낫지. 이거는 민주주의 국가의 그게 아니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니네가 박근혜 대통령의 거울방이라고 막 옷방 쓰레기통 몇백만 원짜리 있다 막 니네가 욕했던 그 공간이 박근혜의 방이냐, 역사적으로 김정숙의 방이냐. 지금 여러분 청와대에 들어가서 내부를 봤을 때 여러분 우리가 그걸 김정숙의 옷방으로 기억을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을까? 그러면서 여러분 이런 거죠. 우리가 마치 거기 가면 혁명한 것 같은, 그래 이 궁궐을 털었다. 이걸 궁궐을 털고 민주주의를 완성한 것 같은 시민의 승리. 와, 이 인간들, 이 임금을, 이 돼지 같은 임금 내외를 몰아내고 우리가 여기서 시민이 승리했다. 난 임금이라고 했다. 나 대통령이라고 안 했어. 이렇게 가정적으로 얘기한 거야. 이 돼지 같은 임금, 국왕 부부를 국왕이라고 했어 나는. 그렇게 국왕을 내쫓고 궁궐을 탈환한 시민의 점령한 승리의 느낌, 이런 게 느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 앙생 레짐을, 응? 내로남불이나 하고 절대로 지네들은 뭐 잘못한 게 없다고, 응? 이 앙생 레짐을 내쫓은 시민, 그런 느낌이 들지 않겠냐 이거지. 저는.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청와대에 들어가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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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들이 이거 궁궐이었네, 궁궐. 그러면서 이야, 시민이 <laughs> 승리했다. 그렇게 청와대 관람을 즐기시라. 또 텐션 올라가서 생쇼 한번 했습니다. <laughs>